넷플릭스와 유튜브 프리미엄 등 오티티 서비스를 저렴하게 구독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저희 집에 티비로 이렇게 넷플릭스를 보고 있는데요. 넷플릭스 프리미엄을 광고형 요금제보다 저렴한 월 사천오백 원에 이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구독할 수 있는 갬스고는 어떤 회사일까요? 이 분야에서 오 년 정도 노하우가 있는 글로벌 오티티 쉐어 사이트인데요. 십오만 회원이 이용하고 있어서 먹튀나 사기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꽤 인지도가 높은 플랫폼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외에 음악 서비스, 스포티파이, 타이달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타이달은 국내에서 서비스되지 않지만 글로벌 기업인 갬스고를 통해서 구독이 가능하답니다. 이렇게 갬스고는 다른 나라의 저렴한 요금제를 활용해서 오티티 사이트, 음악 서비스를 비롯해서 챗지피티, 오피스 삼백육십오, 캔바, 어도비 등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구독 기반의 서비스들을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답니다. 어떻게 이런 가격이 나오는지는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어찌됐건 저는 벌써 일 년 육 개월 이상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챗지피티 사 점 영, 타이달, 스포티파이 등을 저렴하게 이용하고 있답니다. 이용 방법은 고정 댓글에 올린 갬스고 사이트에 로그인해서 원하는 서비스 결제하면 되는데요. 각종 신용카드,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결제를 하게 되면 조금 후에 이메일과 카카오톡으로 결제 내용을 송부해주고요. 갬스고 홈페이지 구독 카테고리로 이동하게 되면 이와 같이 아이디와 비밀번호 등을 제공받게 되는데요. 제가 이용했던 내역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넷플릭스를 비롯해서 다른 서비스들은 대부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부여받게 되고요. 유튜브 프리미엄은 갬스고 가족 계정에 초대받는 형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결제 후 구독 카테고리로 이동해서 본인이 사용할 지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초대 링크를 받아서 클릭하면 가족 그룹의 일원이 돼서 이용하는 개념입니다. 결제 전에 프로모션 코드라고 있는데요. 와이큐알제이디를 입력하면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 잊지 마시고 꼭 입력을 바랍니다. 여기까지 갬스고에서 넷플릭스 프리미엄을 월 사천삼백 원 정도에 이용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매월 지출해야 할 여러 구독 서비스 비용이 부담되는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렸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현재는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과 챗지피티까지 세 개의 서비스를 이용하는데요. 월 삼만 원 이상을 절약하고 있고요. 전에는 타이달과 스포티파이 등도 이용해봤답니다.
저처럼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오티티 또는 음악 서비스, 그리고 꼭 필요한 각종 구독 기반의 서비스들을 저렴하게 이용할 분들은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 댓글에 갬스고 홈페이지 주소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고요. 본 영상은 갬스고로부터 수익금의 일부를 지급받기로 하고 작성하였습니다. 이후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작성한 블로그 포스팅 올려드리니 참고하세요.